이 앞에도 화면 나오는 짱이지.
우와.
그래서 이렇게도 찍는 거야.
좋다.
네, 저희는 이제 경주로 출발합니다.
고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줘봐, 줘봐.
아, 설탕이 묻혀줬으면 좋겠다. 그치?
먹어볼까?
잠시만요.
이게 튀김 김밥.
응.
옛날 핫도그.
아, 그럼 먹으면 다 보이잖아.
네, 저희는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무슨 맛집이라고요?
여기인 것 같아요, 입구가. 남정부일 기사식당.
경주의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한번 가봅시다. 먹고 와볼게요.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짬뽕.
짬뽕? 한번 쓸까 볼까요?
디비.
너무 맛있었고, 여기는 그 짬뽕이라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중식 그 짬뽕을 생각했는데 그 짬뽕이 아니고 그 돼지볶음, 낙지볶음이 있는데 그 두 개를 섞었다 그래서 짬뽕 했다 그래서 짬뽕.
응. 짬뽕. 짬뽕 했다. 그래서 짬뽕.
맛있었습니다.
네네.
괜찮았습니다.
저희는 남정부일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이제 경주 보문으로 갑니다. 보문.
여기 나무들 좀 찍어봐.
나무들?
나무들이 이쁘네. 여기 왜 좌측 뭐 이런 게 소나무가 엄청 비싸 보여.
그래가지고 저희가 보문 아덴이라는 카페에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이랑. 그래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이따가 카페에서 뵙겠습니다.
네, 여기 경주가 확실히 이런
한옥? 기와.
전통적인 이런 건축물들이 잘 돼 있네.
유적지가 많은 그 지역이라서 그런지. 맞죠? <laughs>
에덴? 아덴?
아덴, 아덴, 아단, 아덴.
에덴? 에덴? 에덴이 아니고 아덴이야?
응, 아덴.
와, 여기 이렇게
어머나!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진짜. 어머, 진짜. 이거 뭐, 사극에서만 보던 그런 거 같아. 이 근처에서 이제 왕과 사랑에 빠진 왕비 될 사람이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래? 하여간 이놈의 K 드라마.
<laughs>
<laughs>
밖에 이렇게 자리가 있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여기를 닫아놨나 봐요. 이쪽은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한번 나와봤는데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자갈밭이랑 의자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비 내리는 것 좀 봐.
이게 지금 크림이야.
아, 크림이야?
네, 지금 황리단길에 왔는데 황리단길이 좋은데 아주 예쁘고 좋은데 주차하기가 힘들다. 우와, 여기 뭐야?
우와!
오, 이렇게 건물들이 다 낮고 이런 좀 특색 있는
어머, 어머.
곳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이아이스 같은.
여기도 카페도 예쁘네. 가게 구경하는, 인테리어 디자인 구경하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기는 캡슐 이거 뽑아서 궁합 맞아, 사주.
궁합 보는 거. 사주는 아니고 운세.
점 보는 거, 운세. 그래. 뭐야, 여기 온천집?
어머나, 정말 예쁘다.
온천집.
이게 경주의 맛이지.
저희는 황남 쫀디기 샀어요. 맛있어?
맛있다.
<laughs> 여기는 뭐 사진 찍고 이런 것도 많고 황남 옥수수 인기가 엄청 많아요. 저희는 마요로 주문했습니다. 금방금방 나오네. 벌써 나왔어? 일로와. 맛있지? 약간 양념치킨 맛도 좀 나는 것 같아. 옥수수를 튀겼는지 식감이 좀 바삭바삭한 느낌?
진짜 맛있어요.
여기 경주에서 유명하다고 소문이 나 있는 보문뜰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육회 물회가 맛있대요.
육회물회?
네, 육회 물회.
여기 가게가 되게 깔끔하고 좋다. 자, 이게 떡갈비, 이게 한우 물회, 굉장히 유명한 한우 물회고요. 육회 비빔밥 이렇게 왔습니다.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다고 이렇게 찍어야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밤이 돼서 지금 시간이 9시 3분이네요. 간다. 이 정도면 맞아도 돼.
비 안 와?
In 경주. 괜찮은 맥주집을 발견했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아, 어디요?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수아나, 이 안에 와, 일로 와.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면
예쁘다.
이것 봐, 이거 너무 예쁘잖아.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짠! 황남 맥주.
네, 저희는 지금 경주에서 그 포항이랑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서핑을 하러 지금 넘어왔습니다. 한 경주에서 포항까지, 포항 그 서핑하는 그 스팟까지 한 40, 50분 정도 걸리는데 넘어왔어요. 저희는 여기 홀릭서프 여기 왔어요. 왜? 이제 우리 패들보드에 이제 바람을 넣어보겠습니다.
저희 패들보드입니다.
이게 전동 펌프를 안 넣으면은 아주 이거 바람 넣다가 그냥 힘 빠져가지고 죽어요. 그래서 이 전동 펌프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습니다. 예, 여기에 맞는 이 아답터를 끼우시고 이걸 돌려서 끼우는 거거든요. 그냥 꽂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꽂아서 돌리게끔 이렇게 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꽂아서 이렇게 돌리면 쏙 들어갑니다. PSI가 있죠? 여기에도 보시면 PSI가 있습니다. 15 PSI 또는 1bar 1바. 여기에도 보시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PSI 또는 바. 근데 PSI로 설정을 해볼게요. 저희가 15 PSI로 맞춰놓고 이 전원 버튼 누르면 공기 주입이 시작됩니다. 바람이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현재 바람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가 표시가 됩니다. 네, 점점 올라가죠. 이 패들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패들도 비싼 거는 일체형으로 나오는데요. 저희는 그냥 뭐랄까 가장 기본적인 거 저렴한 제품을 샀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렴한 걸로 구매하셔서 타다가 아, 이게 내 취미에 맞다 싶으면 그때 돈을 좀 쓰는 걸로 하시고, 보통 이 크기는 내 머리보다 한 뼘 정도 높게. 지금 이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가 나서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는 좀 높은 기압의 공기를 채우기 위해서 좀 힘차게 바람을 밀어넣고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원래 나는 소리입니다. 고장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패들은 내 키에 한 뼘 정도 이렇게 섰을 때 이 팔이 좀 직각으로 되게끔 이렇게 세팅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수환이가 수환이 보드를 바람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이거 다 오빠가 끼워놓은 거고, 그다음에 이거 어딜 돌려야 돼?
네. 여기를 잡고 이렇게 돌려야 돼.
됐다. 15 PSI.
근데 하나 한 칸 내려.
이렇게?
14.5 이 정도. 이게 다 들어가면 이렇게 꺼져요. 자, 그리고 요거를 또 마찬가지로 돌려서 껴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완성이 됐고, 자, 요거를 뒤집어 주시면 여기 보시면 서핑보드에도 여기 3개가 있네요. 저희 것도 여기 3개가 있습니다. 흙 같은 게 있으면 잘 안 들어가서 먼지를 먼저 불어주고 이렇게 껴주고요. 요걸로 핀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껴줍니다. 절대 안 빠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리씨?
요거를 껴줄 거예요. 넘어졌을 때 이 보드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발목에 고정해주는 leash입니다. 요게 우리의 생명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leash를 옛날에 우리 핸드폰 걸이 할 때처럼 이렇게 딱 묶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발목에, 어휴, 모래가 이렇게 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서핑하다가 저는 너무 춥고 힘들어가지고 잠깐 나왔는데 아직 친구들하고 주원님은 타고 있어요. 오, 너무 추워요. 어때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어려워요. 연습을 아직 더 많이 해야 되고 많이 더 빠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어서 가세요.
다 놀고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이거 바람 빼가지고 이렇게 또 바람을 빼는 거거든요.
누르면 그냥 알아서 바람이 쭉쭉 빠집니다. 서핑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밥 먹으려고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가 삼국유사 군위 휴게소인데 컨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대중음식점. 뭐 많이 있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감사 찍어줘.
찍었어.